주님, 저희가 이 새벽에 주께 기도하며 예배하며 주를 바라나이다. 저희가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오 주님, 저희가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주님, 저희가 저희 자신을 살피기 전에 주님만을 살피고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오 주님, 저희가 주님을 우리에게 이끌려고 하지 않게 하시며 저희가 주님께 이끌림을 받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이 저희를 듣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주님께 듣는 시간 되게 하소서. 주를 신뢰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기록된 말씀으로 주를 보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에게 행하시며 약속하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4절입니다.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는 것이 먼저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4절부터 16절까지 다시 읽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 어쩌면 왜 똑같은 설교를 계속하지? 라고 이 말씀을 들을수록 더 사람들이 듣지 않을 수 있어요. 이미 이것을 안다 이거죠. 왜 아는 설교를 또 하지? 이게 지식이에요. 저는 지금 이 말씀을 40년 동안 바라보고 의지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최근 들어서 달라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머릿속에 있다가 우리가 묵상하고 집중할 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입에까지 오기 때문에 입에서 선포하고 말하게 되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는 이 말씀이 입으로 말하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찬양이 되고 노래가 될 때 우리 가슴에까지 내려오고 이 말씀이 우리 뱃속에 심겨질 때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고 거듭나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이렇게 말하냐면 요한복음 14장이 1장 14절이 들어오지 않으면 오늘날에는 16절만을 전하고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먼저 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향하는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 구원의 신앙은 요한계시록의 하늘에서의 찬양처럼 죽임당한 어린 양이에요. 그럼 우리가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그분 앞에 설 때요, 우리가 어떻게 들어오겠습니까? 오늘날 세상적인 드럼의 박자와 춤처럼 십자가를 노래하는 것은요, 마지막 때에 기롱하는 거예요. 이것은 경건한 주의 말씀을 방탕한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왜 이 말을 하냐면 똑같은 예배에 대한 자세가 주님이 나를 위해 죽었다고 기뻐 노래하는 것, 그거는 가증한 것이에요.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처참한 그분 앞에서 춤춘다는 것은 거짓말이죠. 저는 뇌출혈로 성경을 아주 더디게 보면서 잘 못 봐요. 그런데 바뀐 게 있어요. 저는 세 문장 이상을 계속 연결되면 다음 것은 잊어버리고 어려워요. 뇌출혈 후유증으로. 그래서 더 바뀐 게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집중했던 말씀이 많이 건너뛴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오히려 머리가 잘 우둔해져서도 주님이 더 천천히 그동안 살면서 빠졌던 것을 보게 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모세가 왜 광야에서 뱀을 듣게 됐어요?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죠. 우리의 죄를 보시기 때문에 주님은 불뱀을 보내셨어요. 그렇지만 주님은 회개하고 부르짖는 자를 주님은 긍휼히 여기세요. 그래서 그들은 불뱀을 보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깨닫게 됐어요. 불뱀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을 진노케 한 죄가 우리에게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들이 부르짖게 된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진노하셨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우리가 범죄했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은 불뱀을 주신 이유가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것. 그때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놋뱀을 바라보라, 이렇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이것은 십자가에서 일어난 일과 동일해요. 우리의 죄악, 우리 마음대로 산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곁길로, 태어난 이후부터 곁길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가 세운 다음부터는 우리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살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데도 하나님께 감사치 아니하고, 하나님이 계신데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살아온 거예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을 진노케 만드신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은 이것을 말하기 전에 주님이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손과 발이 못 박혀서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이 극악한 고통, 육체 가운데 우리의 죄를 지셨어요. 그런데 하나가 빠진 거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감당하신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 거예요. 우리에게 임할 정죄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네가 정죄받아야 돼 라고 우리에게 진노를 쏟아부으신 거예요. 이것이 놀라운 사랑이에요. 우리가 진노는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데 불뱀에게 물리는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이 진노를 쏟아부으신 거예요.
이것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와 일치합니다. 주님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열 재앙을 나타내시고 내시면서 주님은 히브리 백성을 구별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기적 중에 점점 애굽 사람들과 히브리 백성을 구별하셨어요. 그리고는 마지막에 어린 양의 피로 완전히 구별하셨어요. 어린 양의 피를 칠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히브리 백성도 우리가 어떤 죄로 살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히브리 백성도 진노할 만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린 양의 피를 칠하면 하나님께서 히브리 백성을 보지 않으시고 그 피만 보겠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이 일이 똑같이 십자가 언덕에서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죽어야 될 자가 예수라고 생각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은 저 예수는 마땅히 십자가에 죽어야 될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성전에서 제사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제사장이 아니라 어린 양이었어요. 어린 양으로 그를 죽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버림받는 동안에 하나님께도 버림당했어요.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죄를 정하셨어요. 죄를 정죄하셨어요. 이 놀라운 사랑. 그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죄를 애통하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날 애통한 게 빠졌죠. 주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노래도 기쁨이 돼버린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회개할 때에만 십자가가 기쁨이 되는 것이지, 내 죄에 대한 애통이 없이요, 지금은 십자가를 즐겁게 춤추고 있는 거예요. 다르죠? 여러분, 정말 저는 이 40년 전에 먼저 3장 16절을 먼저 읽은 것 자체가 불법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만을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는다는 것 속에 우리 죄에 대한 찔림이 없이 기쁨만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의 공로를 믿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거짓이에요. 이거는 십자가를 다시 못 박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놀라운 사랑을 노래하기 전에 먼저 잊어버린 것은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에요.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인자가 왜 들려야 합니까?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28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28절. 성경 구절을 많이 찾는 것이 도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이 요한복음의 이 말씀이 여러 군데 왜 나와 있는지를 찾아보겠습니다. 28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리라. 주님은 이렇게 미리 말씀하셨어요. 계속해서 니고데모에게만 말한 게 아니에요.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야 그 다음에 내가 그인 줄 알리라. 너희들에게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인자를 왜 듭니까? 마땅히 죽어야 될 자라고 처형하는 거예요. 그래 든 거예요. 이번에는 12장 32절입니다. 12장 32절 읽겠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그러니까 여기 들린다는 것은 저주받은 죽음으로 죽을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것은 죽음을 생각한 거예요. 주님은 자기가 어떠한 상태로 매달려 죽을 것인지 알았어요. 성경에 나무에 들린다는 것은 저주예요. 갈라디아서의 신명기를 인용하면서 나무에 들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그 전까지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보고 진노하셨어요. 우리를 보고. 그러니까 우리를 보고선 마땅히 죽이려고 불뱀을 보내셨어요. 그때 알게 된 게 뭐겠어요? 주님 보시기에 우리가 이 불뱀에 물려야 될 자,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내가 죽어야 될 자구나, 이것이 들어왔죠. 그때 그들이 부르짖었을 때 주님 모세를 통하여 이번엔 놋뱀을 바라봐라, 이렇게 기회 주셨어요. 불뱀이 아니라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불뱀이 아니라 놋뱀을 바라보게 하신 거예요. 이것은 정확하게 유월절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결정하셨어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칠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보지 않고 그 피만 보겠다 라고 말했어요. 이것은 놀라운 은혜죠. 주님이 우리를 보지 않고 죄인인 우리인데, 죽어 마땅해야 될 죄인인데 십자가에 못 박힌 주님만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보기 위해서 주님은 그를 죄로 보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 부어졌어요. 예수님께. 그때 해가 어두워졌어요. 정오인데 정오 때부터 오후 3시까지 해가 어두워졌어요. 낮에 하나님의 진노가 가려버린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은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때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해요. 그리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예수님이 사형당하게 된 이후의 시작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에 이게 참람된 죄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될. 그게 그들의 법이었어요. 근데 정작 아버지라고 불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내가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십자가에선 하나님이 등을 돌리셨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버리셨어요. 이것이 놀라운 사랑이죠. 놀라운 사랑이죠. 죄인인 우리에게는 죽이고 싶을 만큼 불뱀을 보내셨는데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바라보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을 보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만을 바라보시기로 결정하셨어요. 하나님이. 근데 제가 왜 계속 왜 이렇게 반복을 하냐고요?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요. 그 사이에 회개가 없는 거예요. 정말 인간은 어떻게 이렇게 간사할 수가 있을까? 간교할 수가 있을까? 이게 저의 요즘 제 마음이에요. 십자가 골고다 언덕엔 처형당한 곳 이름이 골고다예요. 해골의 곳. 거기는 죽음밖에 없는 곳이에요. 그냥 낮에 지나가기도 싫은 곳이에요. 해골의 곳, 골고다. 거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쁨이 바로 먼저 나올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자기는 예수님의 피공로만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 그분에 대한 감사, 그분에 대한 애통, 그분에 대한 순종이 없이 자기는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삶은 다 자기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자기 가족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오늘날의 거짓된 기독교예요. 입으로 예수의 피공로를 믿는다고 말하지만은 주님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는 나와 관계가 없다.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께 자기의 전부예요. 하나님 관심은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에요. 이게 인간의 거짓된 인본주의 기독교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아니라 예수밖에 없어요. 모든 것을 순종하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진 예수밖에 관심이 없어요. 또 오늘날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우리밖에 관심이 없대요. 저도 이거 옛날에 배워왔던 말씀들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를 지으셔서 우리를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쩔 수가 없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가증한 기독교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왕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죽기까지 자기를 비워 자기를 복종하신 그분밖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천사들도 죽임당한 어린 양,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분을 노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서 십자가에 예수를 죽였다, 이것을 먼저 말하는 게 16절이 먼저가 아니에요. 14절이 먼저예요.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여기에 대한 회개가 없이 애통함과 주님께 어떻게 이걸 갚을 수 없는 이 감사, 내 대신 저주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에게 대해서 그분에 대한 감사, 이것이 없이 공로를 이용한다는 것은 거짓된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거듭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절대 못 갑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 회개하는 자만, 주님은 먼저 내가 너를 보지 않겠다. 나를 죽기까지 순종한 내 아들, 내 아들만 바라보겠다. 이게 긍휼이고 이게 은혜입니다. 그럴 때 주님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있어도 주님은 반드시 건져내십니다. 자기 아들을 무덤에서 사망 권세에서 썩지 아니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일으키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본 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멈춰지게 하옵소서. 내 계획대로 사는 것이, 내 소원대로 사는 삶이 멈춰지는 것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 앞에서 벌거벗김을 당하고 모든 것을 버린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모든 계획과 멈추게 하시며, 나의 노력이 멈춰지게 하시며, 그 복음의 광채 앞에 우리의 죄됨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십자가의 복음의 광채가 비쳐서 어둠 속에 있는 우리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